내 맘이 낙심되며 근심에 눌릴 때 주께서 내게 오사 위로해 주시네. 가는 길 캄캄하고 괴로움 많으나 주께서 함께하며 내 짐을 지시네. 그 은혜가 내게 족하네. 그 은혜가 족하네. 이 괴로운 세상 지날 때 그 은혜가 족하네. 희망이 사라지고 친구 날 버릴 때 주 내게 속삭이며 새 희망 주시네. 싸움이 맹렬하여 두려워 떨 때에 승리의 왕이 되신 주 음성 들리네. 그 은혜가 내게 족하네. 그 은혜가 족하네. 이 괴로운 세상 지날 때 그 은혜가 족하네.
번민이 가득 차고 눈물이 흐를 때 주 나의 곁에 오사 위로해 주시네. 환난이 닥쳐와서 어려움 당할 때 주님의 능력 입어 원수를 이기네. 그 은혜가 내게 족하네. 그 은혜가 족하네. 이 괴로운 세상 지날 때 그 은혜가 족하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그 한없는 은혜 앞에서, 우리 안에 넘쳐나는 그 생명의 생수 앞에서 우리 자신들이 마음의 문을 열고 주의 생각을 받아들이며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다시 일어서기를 소망합니다. 오직 성령으로 우리를 이끌어 주시어서 우리를 구원하신 그리스도 예수를 바라보게 하여 주옵시고, 그 안에서 새로운 믿음과 새로운 소망과 그리고 삶의 의지들을 새롭게 하게 하여 주옵소서. 몹시 어려운 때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 어려운 때 가운데 우리의 힘이 되시고 우리의 능력이 되시며 우리의 권세가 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 찬양이 심령의 찬양이 되게 하여 주옵시고 성령과 함께 주가 원하시는 바를 행할 수 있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한날도 기도하는 시간 가운데 있사오매 주께서 붙잡아주사 주의 은혜 가운데에 모든 것들이 주의 뜻대로 이루어지기를 소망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함께 대하실 말씀은 사무엘하 칠 장 일 절부터 삼 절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칠 장 일 절부터 삼 절 말씀, 구약성경 사백칠십이 면입니다. 구약성경 사백칠십이 면 사무엘하 칠 장 일 절부터 삼 절 말씀입니다. 한 절씩 번갈아 읽어보지요. 제가 먼저 일 절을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주위의 모든 원수를 무찌르사 왕으로 궁에 평안히 살게 하신 때에 같이 읽죠. 나단이 왕께 아뢰되 여호와께서 왕과 함께 계시니 마음에 있는 모든 것을 행하소서 하니라. 아멘. 육 장에서 우리는 다윗이 하나님의 법궤, 그 궤를 자기의 성에 들이면서 참 여러 가지 일들을 겪게 되지요. 그리고 자기 자신을 돌아보게 되어집니다. 그 법궤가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제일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인간으로서 정중하게 존중하고 그의 거룩함을 구별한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의 역사가 그 땅 가운데 베풀어졌고, 그것은 다윗의 집뿐만 아니라 또 다윗이 머무는 것뿐만 아니라 다윗과 관계한 모든 삶의 관계들, 그리고 다윗과 함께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에게 그 놀라운 복은 함께 임하게 되어집니다. 그로 말미암아서 칠 장 일 절을 보게 되면은 여호와께서 주위의 모든 원수를 무찌르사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확실하게 모든 삶의 주권이 이제 하나님이 되어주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여호와께서, 다윗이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정말로 다윗이라고 이야기하지 않고 여호와께서 주위의 모든 원수를 무찌르사, 얼마나 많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얼마나 많은 하나님의 능력들을 경험했을까 하는 우리가 쉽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로 인하여서 왕으로 궁에 평안히 살게 하신 때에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굉장히 평안한 것이 있고 즐거움이 있고 감사가 있는 그런 삶, 성령의 충만 가운데 영적으로 평안하고 또 육체적으로 관계적으로 모든 것이 참 좋은 때를 지금 다윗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참 아름다운 모습 한 가지가 등장합니다. 이 다윗이 이러한 때에 하나님을 더욱 생각하고, 아, 하나님을 위해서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가를 찾아보게 되어집니다. 이것은 왜 그런가 하면은 다윗 마음 가운데에 어제 수요일 밤에도 말씀드렸지만은 나는 하나님 없이는 살 수가 없습니다라는 그 분명한 고난 가운데 얻은 유익이 그의 마음 가운데 있었고, 그로 인해서 이 다윗은 하나님의 궤가 이렇게 보통 사람들의 텐트 속에 있는 것, 이거 자체에 대해서 다윗은 지금 굉장히 안타까워하고 있습니다. 자기 자신은 궁전을 짓고 그 안에 집을 짓고 그 안에 살고 있는데 하나님은 여전히, 하나님의 궤는 여전히 그 텐트, 여전히 광야를 지나갈 때 그 장막 가운데 있다는 것이 몹시 다윗 마음 가운데는 안타까웠습니다. 시편 백삼십이 편의 말씀을 제가 잠깐 찾아 읽어보게 되면은 어느 정도 다윗이 이것에 대해서 마음의 안타까움을 갖고 있었는가, 제가 잠깐 읽어보게 되면은요, 시편 백삼십이 편에 일 절을 보게 되면 여호와여 다윗을 위하여 그의 모든 겸손을 기억하소서 이렇게 말씀하시고, 삼 절 보면은 내가 내 장막에 들어가지 아니하며 내 침상에 오르지 아니하고 내 눈으로 잠들게 하지 아니하며 내 눈꺼풀로 졸게 하지 아니하기를 여호와의 처소 곧 야곱의 전능자의 성막을 발견하기까지 하리라 하였나이다. 하나님의 법궤를 하나님의 장막 가운데 집어넣고 그 안에 모셔드려야 되는데 그 장막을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가운데 행진하며 사백 년의 시간 가운데 이게 어디가 있는지 그들의 영적인 무지함들은 이 텐트 자체도 어디 있는지를 알지를 못하는, 사실은 쓰레기 더미에 버려지고 있었지요. 그것 가운데에서 이 다윗은 그것을 찾아서 들여보고 싶었고 들여놓고 싶었고 한 걸음 더 나가서 하나님의 전을 지어서 하나님의 집을 지어서 그 안에 하나님의 법궤, 하나님의 임재를 모시고 싶었던 것이 다윗의 마음이었습니다. 그로 인해서 이 다윗이 이제 그 지난 육 장을 보시게 된 것처럼 법궤를 자기의 성에 드릴 때의 모습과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어려움을 통해서 실수를 통해서 또 한 걸음 다윗이 성장을 하고 있는 모습이죠. 육 장 일 절의 모습 보시게 되면 다윗은 그때 급한 마음으로 다윗이 이스라엘에서 뽑은 무리 삼만 명을 다 모으고 이렇게 해가지고 법궤를 급하게 들어오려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다윗은 칠 장에 오시게 되면은 이 절 말씀 보시면은 왕이 선지자 나단에게 이르되 볼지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선지자를 부르지요. 예, 불러서 지금 이 문제에 대해서 같이 논의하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구하고 있습니다. 참 귀한 모습으로 발전되지 않았습니까? 우리의 모습도 하나님의 말씀과 살아가면서 때로는 우리 가운데 죄가 있고 또 실수가 있고 허물이 있고 무지함이 있고 무능함이 있는데 주께서는 우리의 죄를 그리스도의 보혈로 회개하고 주 앞에 은혜를 구하는 자, 긍휼을 구하는 자에게 용서하여 주시고 무지한 자에게는 구할 때에 기도함을 통하여서 지혜를 더하여 주시고 무능한 자에게는 성령의 은혜 가운데 그 일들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을 더하시고 우리의 실수와 허물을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으로 덮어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럼 이 하나님을 의지해서 우리는 한 걸음 더 성장한 모습으로 날마다 우리의 삶을 바꾸는 것이 우리의 본분인 줄로 압니다. 이와 같은 역사가 우리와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로 말미암아 선지자와 상의합니다. 선지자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나는 백향목 궁에 살거늘 하나님의 궤는 휘장 가운데 있도다. 아, 백향목 궁이다. 대단한 집이죠. 지금도 이 백향목이라는 이 소재가 굉장히 귀한 소재인데 이걸로 집을 살 짓고 있다. 굉장히 지금 귀한 삶을 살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의 궤는 여전히 휘장 가운데 있다. 안타까움에 등, 안타까운 마음이 등장하고 삼 절 말씀 보니까는 나단이 왕께 아뢰되 여호와께서 왕과 함께 계시니 여호와께서 왕과 함께 계시니 마음에 있는 모든 것을 행하소서 하니라. 선지자가 이 이야기를 들었을 때에 얼마나 그 마음 가운데 기쁨이 넘쳤고 얼마나 감사했고 충만했겠습니까? 아마 이렇게 대답했을 것입니다. 저도 그렇습니다. 어떤 성도분들이 저를 찾아와서 하나님의 일에, 하나님의 일에 이렇게 했으면 어떻겠습니까? 라고 물을 때에 아, 정말 귀합니다. 한번 같이 기도하지요. 라고 기도하면서 주의 뜻을 구하는 것은 당연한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그 이하부터 하나님께 나단 선지자가 묻게 되어지고 하나님이 이 성전 건축에 대해서 이 다윗이 원하는 그 소망, 간절한 소망에 대해서 답을 주십니다. 그 답을 주시고 이제 뒤에 칠 장 후반부에 가시게 되면은 다윗이 그 답을 들은 것에 대한 자기의 태도를 보입니다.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기서 우리 한 가지 중요한 것을 이제 우리는 칠 장 가운데에서 조금 많이 살펴보고자 합니다. 어떤 모습인가 하면은 하나님도 원하시는 것이고 나도 그것을 원하고 있다. 정말 이 일이 하나님이 간절히 바라는 일이고 하나님께 기쁨이 되어지고 이 일을 통하여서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어질 수 있고 기쁨을 가질 수 있다는 아주 그런 일들을 우리는 때로 만나게 되지요. 자신도 가장 열망을 하게 되어지고 분명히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것, 기뻐하신다라는 확신을 갖고서 일을 하고자 할 때에 그것도 정말 주변 사람께 묻고 특별히 선지자와 함께 물어서 그 일을 하고자 할 때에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으실 때가 있습니다. 아무리 우리 마음 가운데 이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시는 일이고 모든 사람들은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될 겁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일을 통해서 더 기뻐하고 감사하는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생각하는 것들이 있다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으시는 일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은 다윗의 손으로 짓지를 못합니다. 처음으로 다윗이 하나님을 향하여서 자기의 간절한 기대, 그것도 하나님을 위한 기대, 그리고 백성들을 위한 기대를, 그 소원을 이야기하는데 칠 장에서는 거절을 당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의 그 마음을 허락하지를 않으셨습니다. 이제 중요한 것은 이 칠 장을 통해서 우리가 정말로 깊이 살펴볼 것은 그런 일로 말미암아 우리는 실망을 하게 되어집니다. 어디 실망뿐이겠습니까? 그 실망이 가져오는 여러 가지의, 여러 가지의 반응들이 있겠지요. 근데 제일 대표적인 것이 영적인 실망을 하게 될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성경이 왜 이런 사실들을 우리 가운데 기록을 하고 있을까? 다른 이유가 아니죠. 모든 것을 우리를 위해서, 우리의 유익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미리 우리 가운데 이 책에 기록을 해놓으신 것이지요. 그러하다면 우리는 정말로 우리의 소망이 이루어지지 않는 것 때문에 실망하고 그 실망된 감정 가운데 붙잡혀 사는 것이 아니라, 특별히 잠언 십삼 장 이 절 말씀, 잠언 십삼 장 십이 절 말씀을 보시게 되면은 <clears throat> 소망이 더디 이루어지면 그것이 마음을 상하게 하거니와 라고 나오지요. 소망이 더디, 더디 이루어지게 되면 마음을 상하게 된다. 소원이 이루어지는 것은 곧 생명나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정말 이렇게 되었을 때 실망한 그 마음, 마음이 상한 마음을 간직하고 사는 것이 아니라 소망을 이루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이제 그 하나님께 실망의 문제를 어떻게 맡기고 어떻게 다루어야 되는지에 대해서 우리는 이 다윗의 모습을 통해서 배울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분명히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일을 위해서 하나님은 정말로 사랑하시고 그 일 가운데에 하나님은 간섭하시고 그 일을 도우시며 우리를 위해서 그 일을 이루어 가십니다. 이사야서 이십육 장 십이 절 말씀 보면은 절망 가운데 들어갈 수밖에 없는 그 백성들을 향해서 얼마나 그 절망 가운데 나오기를 원하는 그 백성인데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우리를 위하여 평강을 베푸시오리니 주께서 우리의 모든 일도 우리를 위하여 이루심이니이다. 왜 일들을 이렇게 하시는가? 힘겹고 조금 부족한 부분들이 있고 소원을 이루지 못하게 해서 마음이 상할 때도 있고 뭐 여러 가지 것들을 통해서 왜 그렇게 하시는가? 우리의 평강이 아니라 하나님의 평강을 이루시기 위해서 이 일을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 모든 일들이 누구를 위한 것인가? 분명히 주께서 우리의 모든, 우리의 모든 일도 우리를 위하여 이루심이니이다. 이것을 믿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의 마음 가운데에서 이 다윗의 모습을 살펴보면서 말입니다. 이제 이 다윗의 모습 가운데 어떤 모습들이 등장을 하고 있는가를 먼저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다윗은 이렇게 나단 선지자의 이야기를 들었을 때 분명히 실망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 실망에 대해서 아주 다윗의 기본적인 삶의 태도, 여전히 하나님 앞을 떠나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지금 우리의 식으로 표현한다면 여전히 기도하는 삶의 모습을 포기하지 않고 낙심하지 않고 오히려 그 실망 가운데에서 오히려 하나님께 더 기도한다는 것이지요. 그리고 중요한 것, 자신의 뜻을 하나님의 뜻 가운데 복종시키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것이 칠 장 전체의 내용이 되게 될 것입니다. 자신의 뜻을 하나님의 뜻에 복종시키고 있다. 그 복종시키기 위해서 하나님 말씀, 나단 선지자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이게 되어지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그런 자기 자신을 실망한 채로 있는 자기 자신을 하나님 앞에 예배로서 드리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이 네 가지의 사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나님 앞을 떠나지 않는다. 자기의 뜻을 하나님의 뜻에 복종시킨다. 이것은 굉장히 아픈 일이지요. 굉장히 힘든 일입니다. 자기 자신을 꺾는 일이고, 예수 그리스도가 말씀하신 것처럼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내 뒤를 좇을 것이라는 그 귀한 자기 부인의 이야기를 정말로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여전히 계속해서 하나님 말씀 가운데 귀를 기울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 그러한 있는 모습 그대로 하나님께 자기 자신을 하나님께 예배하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에게도 이 삶의 자세를 배울 필요가 있습니다. 단순히 논리적으로 이성적으로 이 사실을 깨닫는 것이 아니라 심령 가운데에서 이제 이것을 직접 우리 자신들의 우리의 영혼과 우리의 삶이 경험함으로 말미암아 이 모든 것을 행하시는 것을 우리를 위한 것이고 그 복을 주셔서 생명나무를 정말 내 안에서 얻게 하시는 그 역사를 경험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어떠하셨습니까? 실망이라는 문제를 어떻게 다뤄오셨습니까? 이 실망이라는 문제 잘못 다루게 되면 그것이 내 안에서 마치 썩어지는 어떤 것처럼 되어져서 우리의 심령을 상하게 하고 다른 이를 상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누구 앞에서 고침을 받아야 합니까? 오직 우리 하나님 앞에서 고침을 받아야 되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지나간 실망의 문제가 내가 잊었다고 해서, 내가 기억나지 않는다고 해서 사라진 것은 아닙니다. 그 실망의 문제로 인해서 내 영혼과 내 마음 가운데는 상처가 있을 수밖에 없고 그것이 묻혀지고 잊혀진 것이 아니라 여전히 내 안에서 언제든지 터질 수 있는, 언제든지 걸려 넘어질 수 있는 걸림돌, 정말 가라지가 되어서 내 안에 있다는 사실도 기억하셔야 합니다. 이제 며칠간 사무엘하 칠 장을 바라보시면서 어떻게 우리에게 있는 실망의 문제를 다룰 것인가? 하나님, 내 안에 있는 실망, 실망으로 인한 나의 감정들, 그리고 내 마음과 상한 내 영혼이 주의 은혜 가운데 치유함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이 소망을 가지고 예배자로서 하나님 앞에 머물 때에 주께서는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말씀하실 것이고 그 말씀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하나님께 순종케 하는 성령의 역사와 함께 우리의 뜻이 아니요 하나님의 뜻에 우리를 복종시키는 역사로서 경험될 줄로 믿습니다. 그 은혜를 누릴 수 있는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을 기억하며 그 말씀대로 살기 위해서 애쓰는 우리들, 정말 성령의 도우심을 구할 수 있기를 부탁을 드리고 나라와 이 땅을 위해서 기도하십시다. 코로나십구의 문제, 지난 일 년 가까이 이것을 위해 기도하고 있지만은 마지막에 힘을 조금 더 내실 수 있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분명히 우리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은 주의 뜻 가운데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더욱더 약한 분들, 병들고 또 삶의 형편이 어렵고 관계가 무너져 있고 특별히 혹여라도 우리 주변에 마음의 눌림이 있고 죄짐에 눌린 자가 있다면 그리스도 예수의 보혈의 능력으로 자유함과 새로운 길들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시게 되기를 부탁드리고 또 구원받을 영혼들을 위해 기도하시며 우리의 자녀들, 소중한 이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열방에 있는 선교지와 그리고 우리가 돕는 교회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게 되기를 부탁드립니다. 특별히 우리들 돕는 교회 가운데는 지극히 가난하고 약한 교회들이 많습니다.
우리도 힘들지만은 그분들은 더욱더 힘들 수밖에 없는 게 우리의 현실입니다. 얼마나 작은 교회들이 그렇게 문을 닫고 있는지 우리 위해서 기도할 때입니다. 함께 기도하십니다.